이걸 일정하게 파장 한 가지만 맞춰두고 레이저 토닝만 하면 사실 결과를 내드리기가 너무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아주 세밀하게 콕 집어서 해결해드리는 닥터핀 최승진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진료를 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좀 설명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피부과에서 돈을 가장 많이 쓰시는 시술인 기미, 잡티 등 색소 치료에 대한 저의 생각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피부 치료를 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그 다음으로 레이저 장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피부 치료는 레이저 장비 차이로 비용이 정말 많이 달라지죠. 장비가 좋으면 정말 치료가 잘 되는지 궁금해 하실 거예요. 제가 매번 장비에 돈 많이 썼다고 앓는 소리를 하면서도 굳이 왜 비싼 레이저 장비들을 계속 구매하고 있는지 오늘 아주 톡 터놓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원장님, 원장님은 왜 토닝 몇 회 이런 식으로 상담 안 하시고 맞춤형 치료를 권하시나요?
이건 전에도 한번 설명드렸었는데요. 보통 색소 치료하면 딱 떠오르는 방식이 레이저 토닝이죠. 피부과에서 레이저 토닝 십 회 얼마 이런 식으로 광고를 많이 하기도 하고요. 저도 물론 가벼운 치료만 필요한 경우는 토닝을 권해드리기도 하지만 내원하신 분들 사진 촬영하고 상담을 하기 위해서 만나보면 토닝을 해도 돈만 쓰고 효과를 보기 어려운 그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면 피부 상태가 좋지 않거나 색소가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거나 이런 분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잘못 치료하면 헛돈 쓴다고 전에 영상 한번 올렸었죠. 그때 설명드린 것처럼 얼굴에 있는 모든 색소가 다 기미가 아니기도 하고 기미도 치료 방법이 하나로 딱 정해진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일광흑자도 있고 주근깨도 있고 기미도 있고 정말 다양한 색소가 있는 데다, 근데 중요한 건 이 색소들이 치료 방법이 제각각 다 다르다는 거예요. 또 피부 상태나 상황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다 다르죠. 이걸 일정하게 파장 한 가지만 맞춰두고 레이저 토닝만 하면 사실 결과를 내드리기가 너무 힘듭니다.
원장님, 맞춤형 치료를 이야기하셨는데 그럼 맞춤형 치료는 어떤 식으로 하시나요?
제가 복합 치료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 정확한 진단. 둘째, 정확한 치료예요. 정확한 진단을 하려면 쓰리디 피부 측정 장비로 촬영을 해야 돼요. 아무리 유능한 의사여도 피부 속까지 눈으로 볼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뼈가 다치거나 몸에 이상이 있을 때 엑스레이 찍고 엠알아이 찍고 그걸 의사가 보고 어떤 상태인지 알려드리는 거랑 똑같아요. 이 피부 검사기가 일반광, 편광, 자외선광 등등 여러 피부 질환이나 색소, 탄력, 홍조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볼 수 있게 해주거든요. 이걸 보고 일단 일 차로 진단을 하고, 아, 어떤 레이저로 어느 부위부터 치료를 시작하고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겠다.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현재 진행 중인 치료가 효과가 있는지 중간중간 사진을 계속 찍고 판독해야 되는데요. 각 레이저 치료마다 정확하게 어떤 파라미터로 치료했는지 기록하고, 각 레이저 치료마다 정확하게 어떤 파라미터로 치료했는지 기록하고 추후에 다시 피부 측정을 계속 해줘야 합니다. 그 사진을 보고 치료 효과를 체크하면서 변화된 피부를 따라 파라미터들을 조절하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치료 방법이랑 레이저를 많이 가지고 계신 이유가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정확한 치료를 위해서는 다양한 레이저 장비가 필요한데요. 색소의 깊이, 넓이, 성격이 달라서 치료 전략이 다양하기 때문이에요. 색소를 깨서 부숴서 흡수를 시킬지, 아니면 미세한 딱지가 생겨서 바깥으로 나오게 할지, 이런 방법을 결정하고 거기에 맞는 레이저를 써줘야 하니 제대로 피부를 치료하고 싶다면 어쩔 수 없이 레이저를 많이 살 수밖에 없는 게 피부과 의사의 숙명이죠.
요즘은 가심비의 시대잖아요. 레이저도 가성비 좋은 레이저가 있을 텐데 어, 굳이 비싼 레이저만 고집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레이저는 레이싱 선수들이 타는 레이싱 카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실력 좋은 카레이서도 출력이 떨어지는 차로 빨리 갈 수는 없잖아요. 반대로 아무리 좋은 차를 타고 있어도 일반인이 레이싱 선수를 이기는 건 또 힘들겠죠? 결국 실력이 좋은 레이서가 출력이 좋고 안전한 차를 타면 승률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거랑 비슷합니다. 실력이 좋은 의사가 좋은 레이저를 가지고 있으면 훨씬 적극적으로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제가 피코 레이저도 오리지널 피코웨이를 쓰고 한 대 사기도 어렵다는 포토나도 종류별로 두 대를 갖추고, 이 외에도 시너지, 클라리티 투, 유펄스 씨오투 등등 프리미엄 장비만 사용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레이저도 기계이기 때문에 성능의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이죠. 비슷한 레이저를 쏘는 것 같은 장비들도 종류에 따라서 차이가 큰데요. 얼마나 일정한 에너지를 나가게 하는지, 에너지가 원하는 곳에 잘 들어가는지, 출력이 높아서 피크 파워가 높은지 이런 것들이 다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스피커나 무선 이어폰을 보면 소리를 나게 하는 것은 똑같지만 성능이 좋은 스피커나 무선 이어폰은 음질이 좋고 잡음이 없고 또 끊김이 없고, 레이저도 이런 차이들이 있는 거죠. 결국 경험도 많고 공부를 열심히 하는 의사여도 제대로 좋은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프리미엄 장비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 프리미엄 레이저 장비들을 갖추고 있고 주기적으로 유지보수 검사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색소 치료를 하는지, 그리고 프리미엄 레이저 장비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조금 지루하진 않으셨을지 걱정이 되네요. 다음번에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만한 이야기들을 콕 집어서 가지고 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